예, 여러분, 자두나무 알속금을 이제 거의 거의 다 하신 것 같은데 저희는 뭐 이제 시작해 가지고 어제부터 했습니다. 하고 있고 또 더러더러 아직 덜 하신 분들도 있는데 지금 자두 알속금의 중요한 말씀 한 가지 드리겠습니다. 오늘 거리 솎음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거리 솎음. 거리 솎음은 에, 뭐냐면은 자두가 이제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이제 어제 에, 우리 외국 친구들이 했습니다만은 에, 많이 달린 한번 볼까요? 자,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요쪽 뒤에도 있고 여기도 있고 요렇게 자두가 요쪽 뒤에도 있고 여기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있는데 거리 솎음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 거리를 요 뒤에도 달렸잖아요. 요쪽 뒤에도 있어요. 그래 외국 애들 일 시킬 때는 요렇게 결과지 하나에 무조건 그냥 하나만 좋은 거 놔둬라. 예, 그리고 요런 공간, 공간을 확보되는 공간을, 공간만 있으면 하나씩 둬라. 이렇게 가르쳤거든요. 그렇게 가르쳤는데 중요한 거는 이제 얘네들은 거리 솎음에 대해서 개념이 없으니까 그거는 뭐 그것까지 기대하면 안 돼요. 우리가. 예, 외국 인력들한테는. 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 자두가 이렇게 굵었을 때, 예, 거리에 하나를 몇 센치에 하나를 두면 좋겠느냐. 아, 이런 말씀인데요. 여기 보시면 여기도 있고 뒤에도 있고 여기도 있고 요 뒤에 또 있어요. 그리고 여기도 있고 여기 요 뒤에 이렇게 있으면 좀 가까울 수가 있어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자두나무 수세만 좋으면 잎이, 잎 수세만 좋으면 이렇게 잎이 많잖아요. 잎 수세만 좋으면 어느 정도는 달아나도 유지를 합니다. 자두를 키워요. 그런데 이제 알속금을 했으니까 이제 비료도 한번 가수 복합 비료를 한번 줄 겁니다. 내일 모레쯤 주고 할 건데 지금 요 거리 솎음을 어느 정도에 두고 다시 커가는 거 봐서 또 계속 따내야 됩니다. 따내야 되고, 어, 이렇게 해야 되는데 거리 솎음이라는 것은 요 간격을 과와 과 사이의 간격을 얘기하는 거니까요. 그거를 꼭 잘 염두에 두고 첫, 첫 번째부터 주인이 직접 하는, 에, 알속금은 적과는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는 외국 애들 인력을 빌려서 하니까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가까이 있잖아요. 이런 거 상당히 가까이 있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어. 그러면 요거는 잎도 별로 없고 요런 데 거는 아예 처음부터 주인이 하면 따내고 여기하고 여기 이렇게 되면 되죠. 한 뼘이 넘으니까 이십 센티미터가 넘잖아요. 그럼 이렇게 되면 되고 여기 있어도 되고, 예, 이렇게 있는 거는, 예, 여기도 보면 이렇게 달려서 뒤에 이런 거 따내고.